오빠, 이번 주에 강릉 드라이브 가자. 별로야?
아, 그 휴가철 성수기라 많이 막힐 텐데.
끽해봤자 3시간 아니야?
아, 아니면 너가 직접 면허를 따서 운전해서 가는 건 어떨까?
에이, 오빠가 베스트 드라이버잖아.
안녕하세요. 대방동 행정민원팀 운전직 9급 박태훈입니다. 이 친구는 제 영혼의 짝꿍인 해리입니다. 아, 이제 보시면 이게 현대 자동차에서 만든 포터2잖아요. 해리를 이어서 해리포터라고 제가 부르고 있어요. 해리야. 저 항상 아침마다 9시 되면은 오전 순찰을 하는데요. 그거 지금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희 주민센터 이제 기준으로 해서 대방동 경계 따라 돌면서 이제 낙엽 같은 거 쓸어 놓은 거 있거든요. 환경 공무원 분들이 그런 거 줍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무단 투기한 곳 있으면은 이제 그거 수거해달라는 민원이 들어오면 그 지역에 가서 이제 단속도 하고 그 쓰레기도 수거하고 그래요. 네, 맞아요. 여기 동행 일자리 어르신들이 같이 탑승해 주셔서 많이 업무가 편해졌어요. 이제 오전에 9시에 대방동 주민센터에서부터 출발해서 이제 경계 지역 쓰레기 자주 이제 무단 투기하는 지역들을 돌고 여기 대방 차고지 집하장에 와서 이제 어르신들이랑 같이 쓰레기를 버리면 오늘 오전 순찰은 끝! 호텔에서 행사가 있어가지고 어르신들 지금 모시고 왔어요.
제가 어르신 업무 담당이고 어르신들 한 달에 한 번씩 생신이신 분들 그 핸드피트 호텔에서 생신잔치 하고 있어서 그거 모셔다 드리고 오는 길이에요. 이게 뭔가 먼저 말하기 전에 앞장서서 해드릴까요? 그리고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먼저 가서 하고 있어요. 솔선수범하고 있지. 그런 주인이네요.
쿵할게요.
연도 횟수로만 따지면 3년이 됐는데 이제 정확하게 가면은 1년 10개월 됐어요, 들어온 지는. 군대 운전병일 때 전역을 앞두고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사는 게 좋을까 고민하던 때가 있었는데 거의 이제 친한 간부 형이 이제 운전직이라는 직렬이 있다는 걸 알려줘가지고 그래서 합격해서 이제 지금 운전직으로 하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는 운전병으로 갔기 때문에 일종 대형 면허를 취득을 사회에서 하고 운전병으로 가서 대형 버스 36인승 이상 버스를 운전한 경력이 1년 이상 있기 때문에 그걸로 됐어요. 시험 과목은 일단 두 개고요. 1교시 같은 경우는 사회, 2교시 같은 경우는 자동차 구조 원리와 도로교통법규가 묶여있는 식으로 출제가 돼요. 추울 때 따뜻하게 이동할 수 있고 더울 때 시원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죠. 운전을 서울은 좀 워낙 차가 많아서 많이 막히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하는 거는 좀 싫어하는 편이고 좀 지방 같은 한적한 도로에서 운전하는 거는 좋아해요. 그래도 아직 운전을 좋아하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정말 부담 없이 항상 제가 먼저 운전대를 잡는 편이죠.
에이, 오빠가 베스트 드라이버잖아.
동작구의 행정 업무가 돌아가기 위한 다리가 된다라는 자부심이 있어요. 왜냐면 차량을 꼭 써야 되는 업무들이, 행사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 기동성을 항상 우리가 책임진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어요. 너도 운전직 할 수 있어. 예, 저번 주 장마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방동에 있는 황토길을 방수포로 덮어놨는데 그거를 치워달라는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거 치우러 나가는 길이에요. 지금 좀 빨리 가봐야 되는 민원이어서 바로 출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laughs> 네, 요거. 네. 네, 고맙습니다. 이제 6층에 행정자치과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민생지원금이 이번에 발급되잖아요. 이게 선불카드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카드를 받으러 왔습니다.
이게 달라고.
덕분에 모이는 방법? 없었으면 잘 안 모였을 것 같아. 항상 모아주고.
가볼게. 이제 기름이 거의 다 떨어질 때마다 계속 제가 자율적으로 주유를 하고 있어요. 깨끗하네. 공람 온 거 있으면은 제가 업무 협조할 거 내용들 한번 확인하고요. 메일 같은 것도 확인하고, 이제 업무 일정 파악이 끝나면은 오늘 운행이 끝났으니까 차량 운행일지를 작성하고 주유대금 작성하고 그래요. 그리고 퇴근이죠. 힘드네요. <laughs> 평소보다 많이 힘든 하루였던 것 같고, 오늘 하루 진짜 정신없고 바쁘고 힘든 하루였는데 또 사고 없이 안전하게 하루를 잘 마무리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이제 하루 일과도 마무리했으니까 퇴근해 봐야죠. 오늘 하루도 뭐 사고 없이 감사한 하루였으니까 집 가서 뭐 치맥이라도 한잔 할까 봐요. 네. 저는 그럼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 아싸, 퇴근이다! <laughs>